아, 심심하다. 뭐 산타 할아버지 없나? 야, 세상에 산타 할아버지가 없어. 무슨 소리야? 어, 산타 할아버지 있다고? 없어. 있어. 오, 호호, 어, 뭐야? 야, 거봐. 내가 있다고 했지? 오호호호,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내주겠습니다. 뭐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그러게. 오호호호호, 산타 할아버지가 왔습니다. 뭐, 타스맨? 난 타스맨이 아니라 산타 할아버지라고요. 타스맨 같은 난 산타 할아버지야. 난 산타 할아버지라고. 어? 타스맨? 아니, 나 산타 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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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선물을 내줄게. 내가 선물을 주겠습니다. 선물? 자, 여기. 난 선물을 가지고 다른 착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주러 가야 하니 난 이만. 산타는 루돌프 타지 않나? 루돌프 사슴코는 개코 매우 반짝이는 코딱. 뭐야? 뭐야? 응. 아, 난 선물 상자에서 나온 아주 평범한 공룡. 저는 평범하지가 않는데? 저는 평범하지가 않아! 어? 뭐 덤비를 으씨, 으씨, 나 도망쳐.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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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나 산타 할아버지 개새끼. 깨버리리라.
룰루랄랄랄라. 뭐야? 누가 그런 거야? 으이씨, 죽었잖아. 그리고 어쩐 다음. 얘들아. 아니 무슨 그런 짓을 누가 한 거야? 아니. 어쨌든 여기서 이 중에서 우린 살인마가 있다. 도대체 누구야?
아, 도대체 누구야?
도대체 누구야? 일단은 추리 좀 해보자. 자, 일단 시체는 저기 있었어. 왜 근데 우리 왜 굳이 시체 옆에 있어? 닥쳐! 알겠어.
아니, 도대체 이 선량 마다 진정 누가 죽였냐 말이야.
그것이 문제다. 저 공룡 같은데 누가 봐도 수상한 저 공룡.
나 아니야. 아니, 난 저렇게 만들 수가 없다고.
어쨌든 범인은 도대체 누구신 것인가. 일단 추리 좀 해보자. 추리가 하는 너가 범인이 아닐까? 난 범인이 아니야. 난 추리만 하다 보면 너 같은 놈이 범인이더군. 이건 지금 실제 상황이다. 만화 이야기가 나오면 안 돼야지. 알겠다.
야, 일단은 다 동선 좀 파악하자.
나는 그냥 지나가고 있다가 저 시체를 만났어.
어딜 지나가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저 기지에서 왔지. 쉬다가 애들 잘 지내나 보는데 저 시체가 있는 거야. 다크맨 너는?
나는 저기 그 소파에서 과자 먹고 TV 보고 있었지.
과자 먹고 TV 보고 있다고?
아니, 말실수. 아니, 말실수라고. 어? 어? 그 과자 먹으면서 TV 보고 있었다 이 말이야.
그렇군. 그럼 너 신이스타. 난 저기 책상에서 있었는데 가만히. 그렇군. 잠깐만, 그럼 너가 다 봤을 거 아니야? 나 자고 있었어. 자고 있었고.
어이, 공룡, 어이, 진짜 수상해 보이는 공룡. 넌 동성애. 나는 여기 한번 와봤어.
뭐라고? 그럼 네가 봤을 거 아니야?
아니, 그냥 갔는데.
아, 다시는 너는, 아니, 나는, 해외 착한 어린이들한테 선물을 나눠주고 있었지. 그게 무슨 소리야? 착한 어린이들? 아, 내가 산타를 알고 있었거든. 아, 동서파가 누가 봐도 너야! 바로 타클맨!
뭐라고? 내가 왜?
특별한 진술자가 있어. 자, 진술자 나오십시오. 다스면 너는 산타 할아버지 척하면서 아이들에게 저 공룡을 선물로 주고 다 살인을 했어. 에. 아니, 잠깐만. 나 사실 나 해명할 게 있어. 자, 해명할 거면 뭐 해봐. 그 선물 상자 사실 랜덤 박스야. 뭐가 나올지 나도 모른다고. 잠깐만, 그러면 범인이 얘란 말인데. 그렇지, 타스맨이나 되지. 자, 이제 사건은 마무리됐다. 자, 크리스마스에 한번 즐겨볼까나. 오, 예!